안녕하십니까, 성공하다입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 다우, 나스닥 상승 마감했습니다. 오늘 새벽 S&P 500 선물은 하락을 했습니다. 우리 증시 종합 내렸고요. 코스닥은 올랐습니다. 하지만 선물은 9월 선물 내렸습니다. 저는 이 와중에 또다시 네 가지 종목을 가져왔습니다. BYC, 한진칼, KSS해운, 유니온머티리얼입니다. 짧은 차트에서는 전반적인 큰 흐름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바로 긴 차트로 넘어갑니다. 네, 여기서 출발하겠습니다. 저는 이번에도 10개의 프레임을 가지고 분석을 하겠습니다. 이 분석은 대단한 것은 아니고 그냥 지표 분석의 한 가지입니다. 지표라는 것은 주지표도 될 수 있고 보조 지표 될 수 있습니다. 주지표라는 것은 거래량, 이평선, 일봉을 이야기합니다. 이런 주지표 분석하는 것도 지표 분석에 들어가겠지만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는 지표 분석할 때는 보조 지표들을 주로 언급합니다. 문제는 이 지표 분석이 맞을 때도 있지만 틀릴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관성을 유지하기가 좀 힘이 듭니다. 지표 분석을 제가 분석을 하지만 다른 분석들과 함께 보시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예를 들면 주지표를 보시고 확인 차원에서 보조 지표들을 보시는 것도 한 방법이겠습니다. 그리고 10개의 프레임을 볼 때 저는 한 가지 지표만 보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보조 지표들을 엮어서 새로운 그 방법, 즉 고평가인지 저평가인지 아니면 횡보인지 보합인지 이런 것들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정하고 보완하고 확인하는 그런 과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관성이 제일 중요합니다. 일관성 있게 흐름을 본다면 보조지표라고 하더라도 주지표 못지않은 그런 신뢰성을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각설하고요. 우선 parabolic SAR 시스템을 좀 보겠습니다.
네, 일단 BYC부터 봅니다. 일관성 갖는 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야만 일목요연하게 분석을 할 수 있고 또 그 결과도 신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BYC parabolic 사상으로는 상승이고요. ADX는 추세가 있고요. DMI 이것은 상승 추세입니다. 그래서 BYC는 강세장인데 강세이긴 하지만 채널 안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보합 정도를 정리합니다. 보합 정도로. 근데 그냥 보합은 아니고 강보합 정도로 정리합니다. 네, 다음은 볼린저 밴드입니다. 제가 실수를 했네요. 그냥 BYC만 분석하고 넘어갔습니다. 한진칼 보겠습니다. 한진칼 하락입니다. 약세고요. 하지만 강세로 볼 수도 있겠습니다. 강세 너무 무리고요. 네, 한진칼 보합 정도가 맞을 것 같습니다. 보합입니다. parabolic 사는 상승을 하지만 ADX가 하락이기 때문에 추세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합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다음 KSS해운 이것도 역시 보합입니다. 보합. 그런데 그냥 보합은 아니고 강보합 정도로 정리합니다. 다음 유니온머티리얼 강세죠. 그런데 추세가 크지 않으므로 강보합 정도로 정리합니다. 네, 다음은 볼린저 밴드와 MACD입니다.
볼린저 밴드와 MACD. 네, 이것입니다. 우선 BYC부터 봅니다. 네, BYC MACD는 네, 상승이고요. 상승이라고 하긴 하지만 이것은 횡보로 보는 것이 더 맞겠습니다. 그 다음 한진칼, 이것은 상승이고요. 그리고 보합 정도가 맞겠습니다. KSS해운 MACD는 상승 중이고요. 볼린저 밴드는 강보합 정도가 맞겠습니다. 유니온머티리얼 MACD는 상승이고요. 수축기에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는. 그래서 강보합 정도로 정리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볼린저 밴드까지 봤고요. 세 번째 일목균형표와 stochastic slow를 봅니다. 일목균형표, 유니온 머티리얼은 나중에 보고요. BYC부터 봅니다. 일관성을 유지하기 위해서요. BYC stochastic slow는 보합이고요. BYC 일목균형표는 약세입니다. 그래서 약보합 정도가 맞겠습니다. BYC 약보합. 한진칼, 이것은 보합이 되겠습니다. 보합. 다음 KSS해운, 이것은 거의 횡보로 보는 게 맞겠습니다. 그래서 강보합 정도가 되겠습니다. 유니온머티리얼, 이것도 강보합이고요. 예.
약보합, 강보합, 강보합, 강보합. 예, 다음은 DMA와 MFI입니다. DMA, 네, BYC부터 봅니다. 그리고 DMA 검정선입니다. 그리고 MFI를 봅니다. 네, BYC, DMA는 하락 중이고요. 물론 오늘 반등을 했습니다만, 그리고 MFI도 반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BYC는 강보합 정도 정리하겠습니다. 다음 한진칼 DMA는 하락 중이고요. MFI는 상승 반전했습니다. 그래서 한진칼은 보합장 정도가 되겠습니다. 보합장. KSS해운 DMA는 횡보를 하고 있고요. MFI는 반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KSS해운 강보합입니다. 유니온머티리얼 강보합이고요. 다음은 삼선전환도입니다. 제가 MACD를 먼저 띄웠는데 실수입니다. 왜냐하면 삼선전환도는 같이 띄울 수 없기 때문에 일단 삼선전환도를 보겠습니다. BYC부터 봅니다.
BYC 삼선전환도 쭉 하락을 했습니다. 그 중에 반등을 살짝 한 거고요. 그래서 BYC는 강보합 되겠습니다. 한진칼 살짝 반등을 했죠. 그리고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합장 정도가 되겠습니다. KSS해운 강보합이고요. 유니온머티리얼 강보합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를 예를 들면 유니온머티리얼을 보면 삼선전환도 상승이죠. 상승 추세인데 MACD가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강세인데 일봉추를 보시면 보합이 유력합니다. 그래서 강보합 정도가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소나 엔트릭스입니다. 일단 BYC를 봅니다. 자, 횡보를 했는데요. BYC 강보합 정도가 되겠습니다. 다음 한진칼. 네, 이건 보합이죠. KSS해운, KSS해운. 네, 강보합입니다. 강보합. 고점에서 매수 시그널이 나오기 힘든데요. 물론 하기 전에도 그래서 그렇게 나오긴 했습니다만 어쨌든 강보합이고요. 유니온머티리얼을 봅니다. 유니온머티리얼 강보합이 되겠습니다. 강보합입니다. 네, 다음은 52주 신고가인가 아니고요. 이평선 정배열인가 그것도 아니고요. 이 종목들은 이평선 골든크로스 종목입니다. 다음 역시곡선. 제가 이 지표를 거꾸로 보고 있었네요. 이런, 그래도 분석을 합니다. 네, 다음은 역시계곡선과 MACD인데요. MACD 분석을 마쳤고요. 역시곡선을 봅니다.
유니온머티리얼은 천천히 보고요. BYC부터 봅니다. 예, 이것은 횡보이고, 그러니까 상승, 매수 전환이죠. 매수 전환이고 또 매수 시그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강보합이라고 하겠고요. 한칼, 이것은 매도 보류 정도가 되겠습니다. 매도 보류. 매수 시그널은 아니지만 그에 가까운 매수 보류입니다. 매도 보류입니다. 다음은 KSS해운, 이것도 매수 전환 정도 되겠습니다. 매수 전환. 다음 유니온머티리얼, 이것도 매수 전환입니다. 매수 전환. 네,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 예, 다음 OBV와 CO입니다. 네, 비슷하죠, 흐름이. 일단 BYC부터 봅니다. 네, 반등을 했습니다. 강보합이고요. 한진칼, 이것은 보합입니다. KSS해운, 예, 이건 강보합이고요. 유니온머티리얼 역시 강보합입니다. 이렇게 해서 10개의, 아니 9개죠. 9개 분석을 했습니다. 9개의 프레임, 9프레임을 분석을 했고요. 마지막으로 지표 분석의 마지막으로 PNF 차트 분석을 좀 보겠습니다. 우선 BYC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BYC, 한진칼, KSS해운, 유니온머티리얼 목표가들을 이제 보여드려야 하는데요. BYC 29만 3,600원, 한진칼 35,200원, KSS해운 8,080원, 유니온머티리얼 3,950원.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될지. BYC는 29만 3,600원입니다. 안되네요. 가격이 길기 때문에 잘 안 보입니다. 어쨌든 앞에는 맞으니까 29만 3,600원, 한진칼 35,200원, KSS해운 8,080원, 유니온머티리얼 3,950원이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재무 분석입니다. 우선 BYC부터 봅니다. 현재 overshooting된 느낌이 있습니다. 한진칼, 예, 이건 적정가 현재 와 있고요. KSS해운, 예, 고평가되어 있습니다. 유니온머티리얼, 예, 적정가 수준에 있습니다. 투자에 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공지해드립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매너이고 특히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성공하다였습니다.